5월 18일 부활 제6주간 월요일입니다. 입당송. 그리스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시어 다시는 돌아가시지 않으리니 이제는 죽음이 그분을 누르지 못하리라. 알렐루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부활 제6주간 월요일 미사입니다. 생미사로서 최마리아 프란시스코 피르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김기호 선교사 이양숙 세실리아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 이 미사로 봉헌합니다. 또 정영익 요셉, 이원희 안나, 김경순, 허은실, 로사, 태정숙 마리아를 위한 연미사로서도 봉헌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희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파스카 축제를 지내는 저희가 언제나 그 풍요로운 신비를 체험하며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배를 타고 트로아스를 떠나 사모트라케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아폴리스로 갔다. 거기에서 또 필리피로 갔는데 그곳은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첫째 가는 도시로 로마 식민시였다.
우리는 그 도시에서 며칠을 보냈는데 안식일에는 유다인들의 기도처가 있다고 생각되는 성문 밖 강가로 나갔다. 그리고 거기에 앉아 그곳에 모여있는 여자들에게 말씀을 전하였다. 티아디라시 출신의 자색옷값 장수로 이미 하느님을 섬기는 이였던 리디아라는 여자도 듣고 있었는데 바오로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이도록 하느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셨다. 리디아는 온 집안과 함께 세례를 받고 나서 저를 주님의 신자로 여기시면 저희 집에 오셔서 지내십시오 하고 청하며 우리에게 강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당신 백성을 좋아하신다.
주님은 당신 백성을 좋아하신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충실한 이들의 모임에서 찬양 노래 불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분을 모시고 기뻐하고 시온의 아들들은 임금님을 모시고 즐거워하여라.
주님은 당신 백성을 좋아하신다.
춤추며 그분 이름을 찬양하고 손북치고 비파타며 찬미 노래 드려라. 주님은 당신 백성을 좋아하시고 가난한 이들을 구원하여 높이신다.
주님은 당신 백성을 좋아하신다.
충실한 이들은 영광 속에 기뻐 뛰며 그 자리에서 환호하여라. 그들은 목청껏 하느님을 찬송하리라. 그분께 충실한 모든 이에게 영광이여라.
주님은 당신 백성을 좋아하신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진리 영이 나를 증언하시고 너희도 나를 증언하리라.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너희에게로 오실 보호자, 곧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분께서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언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게다가 너희를 죽이는 자마다 하느님께 봉사한다고 생각할 때가 온다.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짓을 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그들의 때가 오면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분께서 나를 증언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언할 것이다. 복음 내용이고 또 오늘 복음 환호송이죠. 이 말이 무슨 뜻인가? 사도행전 1독서에 보면은 리디아라는 여인이 바로의 그 말을 듣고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주님, 저를 주님의 신자로 여기시면 저희 집에 오셔서 지내십시오. 자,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가 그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이 인간적인 어떤 지식으로 사실 믿을 수가 없어요. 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지금 75억쯤 됩니까? 75억 중에서 하느님을 아버지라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가톨릭 신자가 2억이 되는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예. 그러니까 하느님을 어떻게 아버지라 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예. 다음 주가 이제 우리 주님 성천 대축일이고, 예, 안 돼. 주님께서 승천하셨다. 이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부활하셨다. 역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 신자로 살고 있는 겁니다. 이 미사도 마찬가지예요. 이 미사는 하느님께서 하시는 거룩한 신비인데 이 안에서 우리가 죄가 용서받고 새로 태어나고 부활하고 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우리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진리의 영의 인도를 받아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오늘 리디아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오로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도록 하느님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셨다. 진리의 영의 역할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하더라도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들어요. 근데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이 믿음으로 알아듣는 거죠. 이게 우리 인간의 능력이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는 그래서 진리의 영의 인도를 받아서 지금 이 자리에 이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리디아는 그 바울을 초대를 해요. 자기 집으로. 이거 신앙의 실천이에요. 신앙의 실천. 우리가 예수님을 증언한다는 것은 실천하는 이겁니다. 신앙을 실천하는 것이 증언하는 거죠. 말로만 우리가 하면은 이게 증언하는 게 아니죠. 거짓말하는 거죠. 우리가 그 사이비 종교들을 많이 접하게 돼요. 한국에 지금 보면 이런 종교들이 많아요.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거짓의 영이에요. 거짓의 영. 진리의 영이 아니고. 또 그렇게 다른 사람들은 거짓말에 속아가지고 그런 사람들 하는 말을 우리가 이게 잘 식별을 해야 되죠. 우리가 신앙을 실천하는 것, 이걸 실천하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계속 우리가 부활 시기에 와 있습니다만, 우리가 이 부활 시기의 부활 신앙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까? 이런 문제는 개인들의 몫이에요. 말하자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코로나19 이 상황에서 우리 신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미까? 일반 사람들과 달라요. 부족해도 감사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과 나눠 쓸 줄 알고, 또 안 보는 데서 기도하고, 이런 삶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의 영의 인도를 따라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겁니다. 코로나19에 깨어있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통 속에 죽어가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느님 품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큰 슬픔에 잠겨있는 그들의 가족들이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창조주이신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에 감염되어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아픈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새로나게 하시어 더욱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활기차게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이 고통 중에서도 정신적 편안함과 영적 고요함을 누릴 수 있게 하시어 살아계신 하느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에 맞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과 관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아픈 사람을 돌볼 때 그들이 가진 의료적 지식과 경험을 슬기롭게 이용하게 하시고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소서. 또한 그들이 지칠 때 격려해 주시고 약해질 때 힘을 주시어 코로나19가 종식되는 날 참된 기쁨의 열매를 거두는 추수꾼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 때문에 잠 못 이루는 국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혼란을 부추기는 악한 세력에 지지 않게 하시고 국민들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또한 자기 나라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에 빠지지 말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협력하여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터널 같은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하소서. 또한 저희는 그들이 바로 우리 이웃임을 알고 그들의 필요에 관대한 마음으로 응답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불안에 떨고 있는 저희 자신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누려왔던 일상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시고 작은 일 안에서도 하느님께 감사하며 하느님을 찬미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자들, 아픈 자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모든 것 우리의 어려움을 먼저 알고 도와주시는 성모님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에게 이토록 큰 기쁨의 원천을 마련해 주셨으니 기쁨에 가득 찬 교회가 드리는 예물을 받으시고 저희가 영원한 즐거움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이제 죄와 죽음은 사라지고 타락하였던 만물이 새로워지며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 생명이 온전히 회복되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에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라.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아버지는 다른 보호자를 보내시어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주님, 파스카 신비로 새롭게 하신 주님의 백성을 인자로 이끌어 보시어 저희가 육신의 부활로 불멸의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부활의 삶을 삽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